이천이십삼 년 가구당 평균 자동차 기름값이 월 삼십칠만 원, 일 년이 십이 개월이니까 연 사백사십사만 원. 이십사 년에는 물가 상승으로 인해 사십만 원이 넘는다고 봐야겠지. 근데 차를 두 대 이상 보유한 가구는 월 평균 오십만 원 이상으로 한 대만 보유한 가구의 이십오만 원보다 두 배 이상을 지출하고 있어. 오늘은 일 년의 기름값을 최소 오십만 원 이상 절약하는 꿀팁에 대해서 공유하도록 하지. 집에 차가 몇 대가 있건 일 년에 무조건 십 퍼센트 이상 절감하는 방법이니 꼭 사용해서 길거리에 돈 뿌리지 말길 바란다. 자동차 기름을 가장 빨리 소모시키는 방법은 너희도 잘 알다시피 급가속 급감속이야. 즉, 운전 스타일이 아주 중요하단 말이지. 근데 너의 운전 스타일이 아무리 좋아도 이것을 제대로 세팅해 놓지 않으면 길거리에 돈을 뿌리고 다니는 거랑 마찬가지야. 그게 뭐냐면 바로 타이어의 공기압이야. 너무 단순해서 놀랍다고? 그럼 이게 얼마나 중요한지 하나씩 짚어가며 설명해 줄게.
공기압이 부족할 때,
미국의 한 조사 결과에 따르면 대부분의 운전자들이 타이어의 공기압을 권장 압력의 팔십 퍼센트 수준으로 유지를 하고 있었어. 이로 인해 유류비가 권장 공기압에 비해 연간 오에서 십오 퍼센트 추가로 줄줄 새고 있었지. 낮은 공기압으로 인해서 연비가 하락했다는 건데, 그러면 왜 낮은 공기압 때문에 연비가 하락한 걸까? 첫 번째는 탄력 주행을 위한 공기가 부족해서지. 바람 빠진 자전거를 몰아본 경험이 있다면 바로 이해가 가능할 거야. 두 번째는 구름 저항이라는 것이지. 여기서 구름은 하늘의 구름이 아니고 바퀴가 구른다는 뜻이야. 즉, 굴러갈 때 생기는 저항이라는 뜻이지. 그러면 구름 저항이 도대체 뭐길래 연비에 영향을 주는지 궁금할 거야. 구름 저항은 노면 위에서 타이어가 회전할 때 발생하는 저항을 뜻하는 거야. 이 저항의 주된 원인 중에 하나가 타이어의 변형인데, 공기압이 낮으면 타이어의 변형이 커져서 구름 저항이 증가하게 되지. 결국 연료 먹는 탱크가 되는 거야. 그렇다면 공기압이 높을수록 좋다는 생각을 할 수 있어.
공기압이 너무 높을 때,
연비면에서는 틀린 말은 아니야. 하지만 연비보다 훨씬 더 중요한 것이 있어. 바로 안전에 관련된 문제인데, 공기압이 높아지면 타이어의 중앙 부분이 볼록하게 튀어나오게 돼. 그러면 지면과의 접지 면적이 당연히 줄어들게 되겠지. 그러면 어떻게 될까? 바로 제동 시에 문제가 생기게 되는 거야. 대표적으로 제동거리가 늘어나게 돼. 중형 에스유브이를 육십 킬로미터로 달리다가 급브레이크를 밟는 실험 결과에서 공기압이 적정 수준보다 이십 퍼센트 높은 경우 권장 수준인 십이 미터보다 긴 십삼 점 오 미터가 나왔어. 공기압이 이십 퍼센트 낮았을 경우에도 제동거리가 십삼 점 오 미터가 나왔다는 거야.
적정 공기압이 아닌 경우,
공기압에 따른 타이어 모양의 변화를 보여줄게. 적정 공기압인 경우에는 모든 면이 접지면이야. 하지만 공기압이 높은 경우에는 중앙 부분만 접지면이 되고, 반대로 낮은 경우에는 중앙 부분을 제외한 양 끝부분만 접지면이 돼. 결국 적정 공기압을 제외한 나머지 두 경우 모두 접지 면적이 좁아지게 되는 것이지. 그래서 제동력에 문제가 발생하는 거야. 또한 이렇게 타이어의 형태가 변함으로써 예측할 수 있는 것이 하나 더 있지. 타이어의 마모도 빨라진다는 거야.
공기압이 너무 높으면 중앙 부분만 접지면이 되니까 타이어의 중앙 부분만 빨리 마모가 되고, 공기압이 너무 낮으면 양끝 부분만 빨리 마모가 되는 기이한 현상이 발생하게 돼. 그러면 유류비를 포함해서 타이어도 교체를 해야 하는 상황이 발생하는 거야. 이제 왜 타이어의 적정 공기압이 돈과 직결되는지 이해가 충분히 됐지? 내 차의 적정 공기압이 여기에 써있는 것은 당연히 알고 있지? 자, 오늘 내가 일 년에 최소 오십만 원 이상 절약하는 방법 알려준 거다. 그러면 좋아요 한 방 때리고 가는 게 인지상정이다.